으로 봉사하고 있는 하창무 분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말씀을 전가하여 주신 우리 임마누엘, 임마누엘 교회 우리 김영국 담임 목사님과 또 순서를 맡으신 모든 분들, 그리고 함께 예배와 음악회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 KVMCF 모든 가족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육이오 상기 KVMCF 연합 예배와 음악회를 위해서 후원해 주신 우리 임마누엘 교회 군선교회를 비롯한 모든 관계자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식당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식당 안내는 지하 식당은 KVMCF 회원들, 그 다음에 지하 체육관은 솔리데오 대원들이 예, 예, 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사진 두 카트만 촬영을 합니다. 아, 한 카트는 그냥 있는 상태에서요. 또 한 카트는 제가 할렐루야 하면 아멘 하고 손을 번쩍 들면서 예, 하겠습니다. 솔리오, 솔리데오 단원님들 잠깐 예, 스톱해 주시고 같이 예, 찍겠습니다. 예, 앞으로 나오시고요. 자, 앉은 상태에서 우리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예. 자, 마지막입니다. 제가 할렐루야 하면요, 두 손 번쩍 아멘 하고 촬영합니다. 자, 할렐루야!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식당에 가셔서.